그 안에 생강이 들어있을 텐데. 이렇게 해야 돼. 이거는 캔 생강이고요.
그건 찌찌 있는 생강이고요.
이렇게 생겼습니다.
찌찌. 찌찌.
생강이.
찌찌. <laughs>
줄기는 이게 생강 줄기. 무슨 이거 갈대, 갈대 같이 생겼네요. 그죠? 여기를 캐면 안 되고 옆에를, 옆에를 먼저 파야 돼. 그렇지. 어, 어, 여기 봐, 보이지? 아닌가? 이거 생강 아니야? 아닌가?
돌.
돌이야? 잘못 짚었네. 잼생강 이만큼 캤습니다, 현재.
해야 된다.
그 줄기가 사라지면 어디 있는지 탐색을 못하니까.
어? 어?
헐,
어, 뽑혔다.
다 캔 거야?
응.
이게 끝이야?
응. 어, 여기 달려있는데?
어, 또 있는데? 어? 어이씨. 깨졌다.
둘이 연결돼 있었네, 이거랑 이거랑.
그러네.
여러분은? 오, 여기 또 있나?
거기도 있어? 아휴, 잘 안 되지.
응.
도와줄까? 알았어, 이거 들고 있어봐.
파이터 파워!
창으로 한번.
내가 해볼게.
알았어. 누르면 돼. 얼.
<laughs> 된 것 같은데?
됐어? 한번 봐봐, 이제.
너무 커. 어떻게 돼 있는 거예요?
큰 거 나왔어?
몰라, 둘 다 작은 것 같은데.
잘 깨봐. 큰 거야?
아니, 작은 거야.
어디? 뭐 큰 거 달렸었는데.
응.
뭐야, 이거밖에 안 달렸어?
어.
와, 진짜. 와, 진짜 큰 거 달렸는데.
큰 거 달린, 얘는 좀 크다.
얘는 잘 털어야. 어, 생강 떨어졌다.
어디?
이거 생강인데? 야, 흙은 진짜 크게. 아까 커 보였는데 뽑으니까 왜 이렇게 작냐?
그러게. 을랭.